안녕하세요. 올리브하우스 임차장입니다. 자, 저희 나온 곳은 안산시 부곡동에 나와 있는데요. 예전에 뭐 했던 그 추가 여유자금 다시 좀 몇 군데가 가능한 데가 있어갖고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. 자, 오늘 나온 곳은 부곡동에 있는 복층 구조예요. 복층 구조 아래층에는 방 세 개, 화장실 두 개, 테라스 하나 이렇게 있는 구조입니다. 자, 저희 올리브하우스에서는 그 입주도 무입주로 가능해요. 무입주라는 건 대출 다 해주지 않잖아요. 요즘에 대출 까다롭잖아요. 다른 거 다 안 돼요. 정말 안 됩니다. 리얼 안 됩니다. 정말 안 됩니다. 힘들어요. 계약만 하면 뭐예요? 다 잘리는 거예요. 대출해서 안 돼요. 자, 그래서 저희 올리브하우스에서는 되게끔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그죠? 집도 사야 되고 추가 여유자금도 가, 어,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우리나라 일 금융권, 국민은행, 우리은행, 뭐 이런 신한은행 이런 데서 가능하게 하는 그런 일 금융권에서 두, 어, 그 추가 여유자금 같은 경우는 삼 퍼센트대, 삼 퍼센트, 삼 퍼센트에서 솔직히 그건 저금리라고 해요, 보통. 그렇게, 어, 추가 여유 자금을 그렇게 해, 한번 이렇게 진행해 드립니다. 자, 필요하신 분들만 연락 주시면 되고요. 나는 집만 살 거야. 자, 가능합니다. 괜찮아요. 자, 그래서 주부도 가능하시고, 무직자도 가능하시고, 또 사업자도 가능하시고, 사업자금 그렇게 용이, 용이하게 쓰시면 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 가능하니까 연락 주세요. 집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거실이에요. 일 층, 복층에 있는 일 층, 이 밑에 있는 방 세 개 있고, 테라스 있고. 자, 거실 이 정도면 괜찮죠? 여기 티비 놓고 여기다가 저기 소파 놓고. 자, 그냥 이쪽부터 이렇게 쭉 가면서 설, 설명시켜 드릴게요. 여기는 그냥 뭐 세 번째 방, 다용도실 있는 방. 여기다가 세탁, 노, 세탁기 놓으면 돼요. 세탁기 위아래로 이렇게 놓으면 되고, 이 방, 뭐 고무방을 해도 되고, 그럽니다. 자, 두 번째 방. 두 번째 방은 시스템 에어컨은 없지만 그래도 여기에 침실이나 고무방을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실링팬 있고요. 실링팬이 왜 필요하냐면 에어컨이 이렇게 밖에 바람이 원활하게 이렇게 돌게끔 그렇게 하는 합니다. 내가 설치해도 몇십만 원 하니까. 자, 여기는 가족들이 모두 사용할 수 있는 공용 화장실, 공용 욕실. 그리고 자, 일 층에 있는 테라스예요. 테라스 길죠? 자, 우리 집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. 이렇게. 어우, 어떻게 할 거야? 자, 여기 뭐야? <gasps> 여기까지 있어요. <laughs> 어떡해. 어, 대박이야, 대박. 자, 이거는 밑에 있는 테라스예요. 그래서 여기다가 빨래를 널어도 되고, 뭐, 어, 어닝을 설치해갖고 고기 구워 먹을 수 있는 그런 거를 설치해도 되고. 자, 여기는 그냥 짜투리 공간, 화장실, 그 다음에 자, 저기 보시면 우리 집의 하이라이트 안방부터 갈게요. 자, 붙박이로 이거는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안방은 이게 없으면 더 넓겠죠. 하지만 내가 장을 들고 온다면 버리고 오세요. 자, 이렇게 넓습니다. 부부 욕실. 부부 욕실. 내가 들어갈게.
여기도 마찬가지로 샤워를 막 그냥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은 아닌 것 같아요. 자, 부엌. 부엌은 저기 그 우리 그 거실에 에어컨 있죠. 이 집이 너무 넓어, 넓어갖고 가운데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뭐, 어, 어떻게 여기다가 냉장고 뭐 이런 거 시리즈 놓고 식탁 놓고 아일랜드 식탁 있고 여기서 조리하시면 돼요. 자, 그리고 이 공간은요, 팬트리라고 해야 되나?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. 팬트리 공간 뭐 한 한 평 정도 되는 공간 거기다가 선반 해갖고 팬트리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층 소개시켜 드릴게요. 자, 여기는 구조가 테라스, 큰 테라스, 왕 테라스 하나, 방 하나. 근데 방이요, 이렇게 넓어요. 그럼 이걸 어떻게 사용할까? 뭐 다 사용해도 되고, 아이들 공부방을 아예 여기다가 설치해도 되고, 아니면 뭐 아무튼 시스템 에어컨도 있고 창도 있고 이런 구조예요. 자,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인데요. 욕조가 있는 화장실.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여기서 여기 앉아서 가족이 모두 음, 혼, 혼욕을 해도 되겠죠? 자, 여기 거실이고, 보통은 있는 데가 있고 없는 데가 있는데 여기 있네요. 보조 주방. 이게 뭐 이렇게 여기서 고기 구워 먹을 때 이렇게 상추라도 이렇게 맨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 힘들잖아요. 그러니까. 자, 오늘 이 층 복층의 하이라이트. 자, 테라스인데요. 직사, 직사, 정, 진짜, 진짜 정사각형 같은 그런 이런 복층이에요. 자, 이런 데 있으면, 물론 이 층에, 그러니까 일 층에는, 음, 빨래를 널고, 우리 주부 마음에 빨래를 널고 화초를 약간 심고, 여기는 고기를 구워 먹어요. 딱 좋겠죠. 자, 저희 올리브하우스에서는요, 그 좋은 집도 소개시켜드리지만 무입으로도 가능하게끔 하고, 그리고 그 아까 말씀드렸던 그 대출도 가능하게끔 하고, 주택담보대출 말씀드리는 거예요. 두 번째, 추가 여유자금도 일억에서 이억 정도 우리나라 일 금융권에서 가능한 그런, 그렇게 삼 퍼센트대부터 시작하는 그런 추가 여유자금도 가능하게끔 해드립니다. 자, 필요하신 분들, 뭐 일억에서 이억 다 필요 없어, 아, 나 다 필요 있어, 이런 분들 모두 모두 다 연락 주시면요, 다 연계해갖고 입주까지 시켜드리겠습니다. 연락 주세요. 안녕.